여러분 안녕, 임현서다. 제가 얼마 전에 챗지피티랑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대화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영어로 대화를 하면은 영어 학습에 굉장히 도움된다는 내용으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저는 댓글을 보면서 적지 않게 놀랐는데, 많은 분들이 챗지피티를 써보지 않은 분들도 많았고 챗지피티가 모바일 앱으로 나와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입니다. 실상이 이러하면 챗지피티 유료 버전을 써보신 분들은 더더욱 적을 것이라는 생각에 오늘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챗지피티 유료 버전은 한 달에 이십 달러고요. 이십 달러면 한 뭐 이만 칠천 원 정도 잡으면 되겠죠. 제가 보기엔 한 달에 이만 칠천 원 쓰고서 할 수 있는 가장 값진 소비가 챗지피티 유료 버전 쓰시는 겁니다. 이건 진짜 빚을 내서라도 해야 됩니다. 챗지피티 유료 버전이랑 무료 버전 차이는, 저는 사실 챗지피티 유료 버전이 나왔을 때부터 망설임 없이 그걸 결제하고 지금까지 써왔기 때문에 지금 무료랑 유료 버전이 무슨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일부러 무료 계정을 하나 더 만들었어야 됐어요. 지금 무료 버전 들어가시면 챗지피티 삼 점 오 버전으로 그냥 대화만 하실 수 있는데요. 유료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챗지피티 포를 쓸 수가 있습니다. 지피티 포 모델은 일단 더 많은 데이터를 학습했기 때문에 아는 게 더 많고요. 그리고 맥락을 이해하는 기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피티 삼 점 오 모델로 했을 때 약간 엉뚱한 대답을 했던 것이 지피티 유료 버전을 쓰시면은 지피티 포에서는 훨씬 더 나은 답변을 한다든지, 나랑 대화하고 있으면 그 맥락을 이해해서 그 다음 질문에 대해서 좋은 답변을 하거나 그 뉘앙스를 알아채고서 더 자연스러운 답변을 해준다든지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확실히 확연히 느껴지고요. 특히 영어로 대화를 하다 보면 그 답변의 수준 차이가 정말 더, 더 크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추가 기능들도 제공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달리 쓰리, 생성형 인공지능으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서비스가 탑재가 돼서 내가 어떤 대화를 하다가 이미지를 달라고 하면은 그 이미지를 줘요. 그래프도 만들어줄 수 있고 그림도 그려줄 수 있고, 반대로 내가 챗지피티 창 안에다가 사진을 붙여놓고 그 질문을 하면은 뭔가 물어보면 그거에 대한 답변을 주거나 그 그림을 다시 가공해가지고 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챗지피티 무료 버전에서는 말만 할 수 있는데 업그레이드된 지피티 포 모델을 가지고 이제는 이미지를 주고받으면서 대화할 수 있고 이미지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실제로 뭐 블로그를 한다던가 유튜브 썸네일을 만든다던가 할 때 홈페이지에 첨부할 이미지를 만든다거나 할 때 이걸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챗지피티 좋은 기능 중 하나가 자기가 모르는 게 있으면, 아니면 실시간으로 좀 자료를 받아가지고 답변을 해줘야 되는 게 있으면 지피티 삼 점 오 모델에서는 그냥 지가 아는 걸 답변하거나 몰라도 대충 지어내가지고 답변을 해요. 약간 허언증 같은 거죠. 근데 유료 버전을 구독하시면서 지피티 포 모델 구독하시면 빙에서 검색을 해가지고 비교적 최신화된 데이터에 기반해서 답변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더 정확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기능적으로 뭔가 내가 실제로 내 공부하는데 일하는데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즉시성 있고 현재성 있는 데이터가 필요할 거고, 그렇다고 하면 무조건 지피티 포가 엄청나게 더 나은 결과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엑셀 파일 같은 거를 줬을 때 그것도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데이터를 추출해가지고 그래프 같은 걸로도 만들어줄 수 있겠죠. 그걸 설명해 줄 수도 있고 요약해 줄 수도 있고, 사실 이 챗지피티를 응용하는 방법은 너무 무궁무진해서 제가 시간이 되면 평범한 사람들이 이걸 다룰 수 있는 예시들이라도 정리해가지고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뭐 제한이 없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이미지도 이해할 수 있고 뭐 표도 이해할 수 있고 엑셀 데이터 이런 것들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가 돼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폭넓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이 지피티 포 모델을 가지고 쓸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미리 만들어 놨어요. 뭐 내가 협상하는 걸 연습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미리 만들어 놓기도 하고, 뭐 여행 계획을 짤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만들어 놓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 나만의 지피티 빌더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챗봇을 만들 수 있도록 또 해놨습니다. 그래서 용도에 맞춰가지고 새로운 걸 내가 스스로 제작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거 이미 외국에는 그런 거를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영어를 좀 할 줄 안다면 그런 거 갖다가 그냥 써도 됩니다. 그러면 기깔나게 내가 내 업무에, 내가 지금 관심 있는 분야에, 내가 해야 할 일에 맞춰가지고 무언가를 만들어서 쓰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만 칠천 원 들여가지고 매월 그냥 챗지피티 모바일 앱 깔아서 지피티 포 모델이랑 영어 연습만 하셔도 그 값은 충분히 합니다. 거기에다 이것저것 더 붙여가지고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것들 무궁무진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삼만 원도 안 되는 돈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최고의 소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전 영상에서 보니까 제가 챗지피티 광고 영상을 만든 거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어, 오픈 에이아이가 저한테 광고를 맡기지 않겠죠, 당연히. 예, 제가 광고를 맡긴다면은 한 백만 원 돈을 주고서 공식적인 광고 스폰서가 될 생각도 있습니다만, 오픈 에이아이가 제가 뭐라고 저한테 그런 광고를 맡기겠습니까? 챗지피티 광고 안 맡겨도 사람들이 줄 서가지고 씁니다. 그래서 지금 지피티 포 모델 정해진 시간 내에 쓸 수 있는 횟수도 막 제한하고 그러고 있는 건데, 아무튼 이건 광고가 아니라 순전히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를 삼만 원도 안 되는 돈을 내고 쓴다는 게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지금 이 지피티 모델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고, 뭐 지금 어느 정도 성능이 정체되어 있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도 있지만, 이렇게 또 금방 지피티 파이브 모델이 나오고 그 다음 모델이 나오고 하거든요. 이런 생성형 인공지능을 지금 시기에 맞게 체험해 보는 것 자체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걸 놓치는 것 자체가 손해인 거예요. 이걸 놓치는 것 자체가 미래에 대한 기회를 많이 잃어버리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삼만 원도 안 되는 돈 내고서 그 기회를 잡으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쓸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고, 하지만 이건 제가 항상 누차 강조드리는 것과 같이 영어를 잘 하시고 영어를 실제로 챗지피티를 쓰시면서 활용할 수 있을 만큼 구사를 하시는 게 챗지피티를 최대한 잘 이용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참 영어가 필요한 건데, 아무튼 지금 플러그인들도 나와 있어가지고 자피에르나 뭐 울프람 같이 되게 유명하고 많이 쓰이는 서비스들부터 온갖 갖가지 큼직큼직한 서비스들 플러그인이랑 챗지피티를 결합해가지고 쓸 수 있는 기회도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써버릇해야 나중에 더 굉장한 게 나오고 나중에 더 널리 활용할 수 있는 게 나왔을 때 내가 빨리 이해하고 쫓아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챗지피티를 돈 내고 쓰는 거는 제가 봤을 땐 거의 필수입니다. 제가 봤을 땐 돈을 꿔서라도 쓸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건 뭐 진짜 빚을 내서라도 꼭 써보고, 그리고 내가 의지만 있다면 그 정도의 값은 뭐 열 배, 스무 배 정도는 너끈히 할 수 있는 슬기로운 소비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직까지 안 써보신 분들은 유료 버전 꼭 한번 활용해보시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보시면 그것 자체가 미래에 대한 대비입니다.